2026년 어르신의 안전을 책임질 주택 개조 지원 사업 신청 대상 신청 방법, 적용 범위 총정리. 안녕하십니까? 어르신들의 소중한 보금자리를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으로 만들어드리는 복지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집안에서 움직일 때마다 조마조마하셨던 어르신들을 위해 아주 든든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2026년 어르신 고령자 맞춤형 주택 개조 및 안전시설 지원 사업입니다. 화장실 갈 때마다 벽 짚고 가느라 힘드셨거나 방방마다 있는 문턱 때문에 발가락 찍고 넘어질 뻔하셨던 분들 오늘 주목하세요. 나라에서 어르신 댁의 위험한 곳들을 공짜로 싹 고쳐드리는 법 지금부터 아주 상세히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제 집안 사고 걱정 싹 사라지실 겁니다. 어르신들 예전엔 아무렇지 않던 문턱이 이제는 태산처럼 높게 느껴지고 욕실 바닥은 얼음판처럼 무서우시죠? 사실 어르신 낙상 사고의 절반 이상이 밖이 아니라 바로 내가 사는 집안에서 일어납니다. 많은 어르신이 집 고치는 비용이 수백만 원 들까봐 혹은 자식들에게 부담 줄까봐 불편함을 꾹 참고 그냥 살고 계십니다. 국가가 2026년에 주거 안전 예산을 대폭 확대한 이유는 어르신들이 살던 집에서 다치지 않고 끝까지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이건 단순히 집 수리 좀 해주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의 생명과 안전을 국가가 직접 지키겠다는 약속입니다. 가장 중요한 나도 집을 고칠 수 있나 자격을 확인해 볼까요? 첫째로 연령 기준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 계신 가구라면 기본 상담 대상입니다. 2026년 기준으로는 1961년생 이전 어르신들이 해당합니다. 둘째로 소득과 거주 형태에 따라 지원 내용이 달라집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어르신은 수선유지급여를 통해 최대 1,000만 원 가까운 집 수리비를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셋째로 일반 어르신이라도 지자체별로 운영하는 고령자 편의시설 설치 지원 사업을 통해 화장실 손잡이나 미끄럼 방지 공사를 저렴하게 혹은 무상으로 받으실 수 있으니 우리 동네 혜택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나라가 구체적으로 어떤 곳을 고쳐주는지 먼저 욕실 안전 혜택부터 알려드릴게요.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다치는 욕실에 튼튼한 안전 손잡이를 달아드리고 바닥에는 절대 미끄러지지 않는 특수 타일이나 매트를 깔아드립니다. 또한 쪼그려 앉기 힘든 어르신들을 위해 변기 높이를 조절하거나 목욕 의자를 설치해드리기도 합니다. 2026년부터는 이 지원 범위가 더 넓어져서 낡은 욕조를 철거하고 평평한 샤워 공간으로 바꾸는 공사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나라가 비용을 대주니 더 이상 미끄러운 욕실에서 가슴 졸이지 마시고 당당하게 신청해서 편하게 이용하세요. 다음은 집안 곳곳에 장애물을 없애주는 이동 편의 혜택입니다.
거실과 방 사이에 있는 높은 문턱을 완전히 없애서 평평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휠체어를 타시는 분들도 편하게 다닐 수 있고 발 걸려 넘어질 일도 아예 사라지는 것이죠. 또한 어두침침해서 눈이 침침했던 낡은 형광등을 아주 밝고 오래가는 LED 전등으로 싹 교체해드립니다. 집안이 환해지면 기분도 좋아지고 사물도 잘 보여서 사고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더해 현관에 신발 신을 때 앉을 수 있는 접이식 의자까지 설치해드리니 이제 허리 숙여 신발 신느라 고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르신들 내 집을 고치는 것은 자식들에게 짐을 지우는 게 아니라 오히려 걱정을 덜어주는 효도입니다. 어르신이 안전한 집에서 건강하게 지내셔야 자식들도 밖에서 마음 편히 자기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집 수리냐며 대충 살겠다고 하지 마십시오. 주택 개조 지원은 어르신들이 평생 이 나라를 일구신 노고에 대해 국가가 드리는 당연한 예우입니다. 국가가 드리는 이 든든한 혜택을 짚고 당당하게 주민센터에 상담 신청하세요. 어르신이 집안에서 발 뻗고 편안하게 지내시는 것이 나라의 가장 큰 보람입니다. 국가가 어르신의 집을 가장 안전한 요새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용하실 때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 3가지도 잊지 마세요. 첫째로 본인 소유의 집이 아니더라도 집주인의 동의만 있다면 지원받을 수 있는 사업이 많으니 미리 포기하지 마세요. 둘째로 공사가 시작되기 전에 반드시 먼저 신청해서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먼저 고치고 나중에 돈 달라고 하면 지원이 안 될 수 있으니 순서를 꼭 지키셔야 합니다. 셋째로 지자체마다 공사 범위나 지원 금액이 조금씩 다르니 우리 동네 보건소나 주민센터에 먼저 전화해서 물어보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궁금한 점은 한국주택토지공사 1600-1004번으로 전화하시면 상세히 안내해줍니다. 자, 이제 집 고치러 가셔야겠죠? 신청 방법 알려드립니다. 첫째로 주소지 주민센터 복지팀을 방문해서 고령자 주택 개조 지원을 받고 싶다고 말씀하세요. 신분증 하나만 있으면 담당 공무원이 어르신 상황에 맞는 사업을 골라줍니다. 둘째로 LH 한국주택토지공사 홈페이지나 콜센터를 통해 수선유지급여 대상자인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신청 후에는 전문가가 직접 댁으로 방문하여 어디를 고쳐야 할지 꼼꼼히 견적을 뽑아주니 걱정 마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안전하고 따뜻한 보금자리에서 행복한 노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